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빛의 여정을 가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매인 것이 없도록, 매이면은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매인 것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짐이 없어야 됩니다. 짐을 지고는 빨리 갈 수가 없거든요. 그 다음에 눌린 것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마귀에게 눌린 자들을 자유케 하러 오셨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왜 그러면 매이고 눌리고 그 다음에 짓눌리느냐? 왜냐하면 이것 배후에 나라는 게 있어서 그렇습니다. 나 중심 될 때. 그래서 이것을 자꾸 바꿔야 돼요. 뭐 어떻게 바꾸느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하면 거기서 자유로워집니다. 그래서 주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 내게로 오라 그랬고요. 그죠? 또 마귀 눌린 자들을 자유케 하라 오셨다. 누가? 나사렛 예수께서. 그죠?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 빛의 여정을 가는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가려고 하면은 첫 번째, 이 나 중심을 하나님 중심으로 바꾸는 이 예배가 회복이 돼야 됩니다. 삼치유의 핵심이 그겁니다. 나를 바꾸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 중심으로. 그래야 나의 치유가 일어난다. 또 현장의 치유가 일어나요. 그리고 교회 치유가 일어나요. 그게 중요한 그런 산업인 메시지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 예배를 갖다가 뭐라고 하냐면 성경에는 산제사다, 거룩한 산제사다 그래요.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린 거죠. 그걸 바울이 뭐라고 고백했냐면은 갈라디아 2장 10절 그걸 고백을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삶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미리 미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앞으로 하나님 나라에 누려야 될 은혜에 대해서. 은혜는 거저받은 것을 말합니다. 그죠? 뭘 거저받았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것을 거저받았어요. 그죠? 그 다음에요, 하나님이 너희들을 통해서 예루살렘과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되게 하신다. 전도의 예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내 현장에서부터 전도 운동이 쫙 살리는 운동, 사람 살리는 운동이 내 현장에서부터 일어날 것을 40일 동안 얘기하십니다. 그 말은 너희가 이거 해라 이거 아니고 되리라 그랬잖아요. 그죠? 누구 안에 있으면? 성령이 너희 안에 역사하기 시작하면. 그래서 망대를 세우고 성령 인도받으면 내 현장에서부터 이렇게 되어져가는 전도운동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미리 이정표도 얘기를 하신 거예요. 주님 오실 것을 너희가 본 그대로 주님 다시 오신다. 분명 온다. 올 때까지 너희를 인도해 가실 누구를 보내겠다? 약속하신 성령 보내겠다. 그가 와서 하나님 나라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을 얘기를 하셨어요. 그걸 갖다 이정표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해 가지. 그래서 그걸 갖다 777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왜 안 될까? 내가 나오면 안 돼. 그죠? 아담과 하와가 엄청 축복받는데 뭐가 나오니까? 내가 나오면 안 돼. 그죠? 아브라함이 축복의 땅에 들어갔는데 내가 나오면은 또 안 돼. 그죠? 그래서 내가 나올 때마다 뭐 하면 되느냐? 저는 그리스도 아니면 안 돼요. 이게 돼야 돼요. 그죠? 그걸 갖다 오직이라고 그럽니다. 우리 익산 안디옥교회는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됩니다. 그죠? 이게 나와야 돼요. 그죠? 이런 사람이 현장에 일어나면 되는데 사람이 메시지는 한 사람만 나와도 된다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현장마다 이런 사람이 일어나면 돼요. 그죠? 그게 2인 1조 전도팀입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모든 것을 소통하는 예배. 예배를 통해서 모든 걸 하나님과 소통을 해야 돼. 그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것, 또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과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하시려고 딱 우리와 임마누엘 오셨잖아요. 그죠? 그럼 뭐 하면 돼요? 기도하면 돼요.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하신다고. 그죠? 그래서 예배 속에서 반드시 먼저 할 것, 복음 아닌 것은 자꾸 버려라. 복음 아닌 거 버려야 돼. 그죠? 복음 아닌 게 뭐예요? 나 중심이지 뭐. 자꾸 버려야 돼요. 그죠? 그래야 뭘 사모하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요. 왜 세상 것이 크게 보여요? 하나님의 은혜가 크게 안 보이니까 그런 거야. 그죠? 왜 사람의 말을 자꾸 귀 기울여요? 하나님의 능력 안 믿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사람한테 자꾸 의지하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 능력 알면 내가 왜 이렇게 사람한테 의지하고 별것도 아닌 사람한테 내가 왜 이렇게 굽신거려야 돼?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두 번째는 복음 안에 있는 것을 찾아라. 복음 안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능력, 보좌, 그죠? 그 권세 영원하잖아요. 그거 찾아야 된다. 그리고 뭘로 세워야 돼요? 복음을 누리는 망대를 세워야 돼. 그죠? 어디에? 내 안에, 어디에? 내 현장에, 우리 가정에, 교회에, 그죠? 이 망대를 세워야 돼. 그죠? 그래서 망대를 세워서 파수꾼으로 하여금 기도하게 해라. 다른 말로 여호와로 쉬지 못하게, 여호와로 마음껏 일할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해라. 그게 세워져야 됩니다. 왜 그리스도냐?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을 다 두셨잖아요. 그죠? 세 번째는 예배를 통해서 삶들이 풍성하게 회복되는 교회 되도록 기도해야 돼요. 오늘 예배부가 왜 중요하냐? 이 일에 쓰임받기 때문에 정말 축복이고 중요한 거죠. 그래서 치유의 축복이 있는 교회 앞에 치유 현장 문 열려요. 그죠? 전라북도는 특별히 이 치유센터를 많이 세우라고 그때 이 핵심 메시지에서 유 목사님 얘기하셨잖아요. 그죠? 작년에 힐링센터를 많이 해라. 전라북도 같이 힐링센터 좋은 데가 없다. 그 얘기는 뭐냐면 힐링해야 될 사람들이 많다 그 말입니다. 왜 하나님이 전도자를 통해서 그 말을 했겠어요? 전라북도에 치유받을 사람이 많다 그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렘넌트의 축복이 있는 교회 앞에 Remnant 현장 문 열려요. 그죠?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 아이들을 통해서 Remnant 현장 문 열린다.
저는요, 중학교 3학년 아이 한 명이 왔어요. 우리 최근호 집사님 따라서 주일날. 그 아이 만나서 그 학교 심방 갔다가 자기 친구 두 명을 데려온 거, 혼자 오기 미안하니까 목사님 말이니까 두 명 데려왔는데 이 아이들이 복음 전했는데 거기서부터 다락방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 아이들이 고등학교 세 군데로 흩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또 그러다 보니까 누가 또 나와요? 기원이가 사촌 형이니까 따라서 나와. 기원이 파고 들어갔는데 북중학교 들어간 거예요. 그 아이들이 고등학교 올라. 그래가지고 일주일 내내 햄버거 먹었다니까. <laughs> 왜냐, 점심에 갈 때 걔들 만나서 같이 먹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점심시간에. 아, 그랬더니 나중에 막 배가 얼마나 <laughs> 나오는지 햄버거가 여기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코로나도 다쳐서 그러는데 Remnant 저 아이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Remnant 현장을 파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중요한 통로도 되고 저 아이들 때문에 Remnant 현장에 대한 감각이 우리가 살아나요. 그죠? 그리고 Remnant에 대한 미래가 그려져. 그래서 미래에 대한 비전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나이 들수록 뭐가 안 보여요? 미래에 대해서 불저가거든요. 그냥 안주하려고 그러는 게 있어요. 그죠? 근데 Remnant 때문에 젊어지는 거예요, 마음이. 그죠? 영적인 그러니까 엄청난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다민족 살리는 축복이 있는 교회에 2, 3, 7, 5천 정도 선교 현장이 열려요. 그래서 이 셋들이 회복되어진다는 것은 이게요, 그 연결된 현장하고 같이 열리게 됩니다. 그 시작이 바로 예배이기 때문에 예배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삼뜰과 삼현장은 연결되어 있다. 우리 이 전도 운동에 다섯 기초, 그다음에 다섯 이 합숙, 다섯 조직, 다섯 현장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죠? 그 현장에 Remnant 현장이 있고, 치유 현장이 있고, 문화 현장이 있고, 엘리트 현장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 중에 세 가지 현장이 삼뜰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뜰 회복은 아주 중요한 미래에 열려야 될, 반드시 우리 전도운동이 정복해야 될 다섯 가지 현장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와 있는 Remnant도 중요하면 Remnant 현장이 지금 벌어져 있다니까요. 그죠? 유초, 중고, 대학이 벌어져 있다니까. 근데 어느 때 파고 들어가냐? 우리 교회 Remnant 뜰이 회복되어지면은 그 현장을 파고 들어가는 문이 열려요, 문이.
기훈이하고 저기 뭐야, 기훈이 사촌 형이 교회 안 왔으면은 제가 왜 그 현장을 갔겠어요? 다른 일 바빠서 신경이 거기까지 안 쓰는데 왔으니까 심방 갔는데 하나님 문을 여셨다니까. 그런 문이 열려요. 그래서 렘넌트가 참 중요하다. 결론입니다. 예배 회복은 모든 전도 운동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예배팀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예배팀은 기도로 늘 준비하셔야 돼요. 그리스도가 오직이 되는 찬양팀, 그리스도로 충만한 섬김팀, 그리스도 복음을 위한 재정팀. 저는 재정팀 옆에서 재정 보는 거 보잖아요. 재정팀이 참 이 마음에 감사가 돼요. 왜냐? 모든 사물을 맞추고 또 기도해 합심해서 이 재정이 복음을 위해서 쓰이게 해달라고. 그래서 저는요 아무 걱정 안 해요. 기도 안 하는 게 문제잖아요. 그죠? 재정팀들이 기도 안 하면요 교회 잘못하면 문제 생깁니다. 근데 기도하니까 성령 인도받는 이 재정이 주와 복음을 위해서 쓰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빛의 경제 하나님 주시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항상 예배에 최선을 두는 그런 마음을 여러분 항상 주시기 바랍니다. 전도 이전에 예배다. 예배를 통해서 모든 것을 회복하고 누리는 축복을 주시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1분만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